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거 안개속 부력이 알라라크 셀프라는 거 중국의 유명한 장인분 계시는데 그분 영상 보면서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에이 젤나가라니 뭔 소리야. 나 현민이야.
우리가 방어선을 형성하겠다.
나 현민이야. 현민이 맞아. 현민이. 우리 현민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우리 현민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대군주 없이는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대만의 신비한 시력을 그 어디서부터인가 이 게임 고인물 장벽이요? 이 게임의 고인물이 되고 싶으세요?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인간을 중에 아무나 성경바비
먼저 광물을 더 채취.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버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고인물의 기준이 고인물은 안 되고 싶지 다들. 고인물이 왜 되고 싶어. 냄새나는데. 고인물 영상 보고 싶으면은 유튜브 가서 너의 기지가 짐이 되고 있다니 검색하세요. 오예 지렸다. 홍보해줬다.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이러면 이제 나랑 같이 한번 합방하지 않을까?
대군주가 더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다.
말도 안 돼, 이거를 원.
적 프로토스 확인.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단단히 준비하라.
착륙 지점을 파괴해버리겠다.
이분 드립을 재밌게 하시네? 아저씨 드립을 왜 이렇게 재밌게 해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요새 일하고 있어가지고 힘들어서 그래요, 그게.
너의 부속 건물이 완성을 대군주 없이 우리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
무엇을 처치할까요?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한 개 땄어요, 한 개.
무슨 생각이십니까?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피면 똥대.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나루드의 창조물이 놈들을 기꺼이 파괴해주지.
네. 저 같은 경우는 고화력으로 카운터 치는데,
알렉산더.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사냥을 시작하자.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유시아님은 지금 현재 게임을 못하고 있어요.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일 때문에.
무엇을 처치할까요?
그 흉측한 대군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역겹긴 하지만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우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무슨 일이죠? 예. 무슨 생각이십니까?
광물이 부족하다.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어디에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준비해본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무엇을 처치할까요?
광물이 부족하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혼종이 모습을 드러냈다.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너의 저그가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일꾼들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무엇을 처치할까요? 준비는 무슨 계속하시죠. 작전이 뭡니까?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단단히 준비해라. 아몬이 혼종을 내보냈다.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정신 차리고. 광물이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놀란 거는 그냥 일시적인 거야.
너의 적은 발톱을 피로 물들여.
형 겁나 잘 쓰네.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혼종이 느껴집니다.
아몬의 비밀 병기. 우리가 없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저그가 몇 가지 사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무엇을 처치할까요?
뭔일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하시죠. 무슨 생각이십니까?
그 흉측한 대군주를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괜찮군요. 기다리고 작전이 뭡니까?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없이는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음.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그럼 잘 지켜줘.
천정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괴물들은 존재해서는 안 된다. 내가 없애주지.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게.
이거는 빨리 지어진다 해가지고 똑같이 따라해봤는데 왜 안 지어지냐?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
어, 어떡해. 내렸네? 더 내렸네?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적이 지원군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감지가
아, 나 조진 것 같은데. 조진 것 같은데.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실수했네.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실수했네.
우린 죽을지도 모르고 아니면 승리할지도 모르지. 어쩌면 둘 다일 수도.
이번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너의 적이 발톱으로 피로 물들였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네.
실수.
동맹이 혼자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의 하수인, 이 땅을 활보하고 있다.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놀랄 필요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리퍼가 어딨냐? 그럼 버려, 이제. 이제 병력 버려도 돼. 죽여! 병력 다 던져도 돼. 던져도 돼, 이제. 끝났어, 게임. 뭐야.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보군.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
난 자원 남아도는데. <laughs>